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공인중개사 세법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해야 할 내용은 재산세 세 번째 파트입니다. 첫 번째, 해당 연도에 주택에 부과할 세액이 100만원인 경우 납기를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로 하여 한꺼번에 부과 징수한다. 정답은 X입니다. 재산 납기 기간은 맞습니다. 7월 16일부터 7월 31일, 토지는 9월 16일부터 9월 30일, 납기는 맞는데요. 건축물, 선박, 항공기는 7월 16일, 7월 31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한꺼번에 부과 징수하기 위해서는 주택에 부과할 세액이 20만원 이하인 경우입니다. 100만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20만원 이하인 경우에는 한꺼번에 부과 징수가 가능하고요. 지자체의 장은 과세 대상의 누락, 위법 또는 착오 등으로 이미 부과한 세액, 이미 낸 세액을 그죠? 변경하거나 수시 부과해야 할 사항이 발생하면, 즉 수정사항이 있으면 수시로 부과 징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토지에 대한 재산세는 납세 의무자별로 한 장의 납세 고지서로 발급하여야 한다. 정답은 O입니다. 토지 외에 건축물, 주택, 선박 등은요, 과세 대상별로 각각별로 하나하나씩, 주택은 각각 주택별로 납세 고지서를 발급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토지에 대한 재산세는 납세 의무자별로 한 장의 납세 고지서를 발급하게 되어집니다. 2-2. 재산세를 징수하려면 토지, 건축물, 주택, 선박 및 항공기로 각각 구분된 납세고지서에 과세표준과 세액을 적어 늦어도 납기 개시 5일 전까지 발급하여야 한다. 정답은 O입니다. 재산세를 징수하려면 납기 개시 5일 전까지 발급해야 합니다. 2-3. 재산세는 관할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세액을 산정하여 보통 징수의 방법으로 부과 징수한다.
정답은 O입니다. 신고하여 징수하는 것이 아니죠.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세액을 산정하고 통지를 하는 겁니다. 2-4. 고지서 한 장당 징수할 세액이 2,000원 미만인 경우에는 해당 재산세를 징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2,000원 미만은 재산세를 징수하지 않습니다. 3-1. 토지에 대한 재산세 납기는 매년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이다. 정답은 O입니다. 건축물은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고요. 토지는 9월 16일에서 9월 30일이다. 그죠? 31일이 아닙니다. 9월 30일입니다. 3-2. 선박분 재산세 납기는 매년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이다. 정답은 O입니다. 3-3. 주택분 재산세로서 해당 연도에 부과할 세액이 20만원 이하인 경우 9월 30일 납기로 한꺼번에 부과 징수한다. 정답은 X입니다. 20만원 이하는 한꺼번에 부과 징수할 수 있는데 날짜가 틀렸죠. 날짜는 주택인 경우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입니다. 토지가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죠. 3-4. 재산세를 물납하려는 자는 납부기한 10일 전까지 납세지를 관할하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물납을 신청하여야 한다. 정답은 O입니다. 재산세는 분납, 물납 모두 할 수 있죠. 250만원이 넘으면 분납할 수 있고요. 1000만원이 넘으면 신고에 의해서 물납도 가능합니다. 4-1. 재산세의 과세 기준일은 매년 6월 1일로 한다.
정답은 O입니다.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매년 6월 1일입니다. 지역자원시설세도 6월 1일이죠. 4-2 토지의 납기는 매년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이다. 정답은 X입니다. 토지인 경우는 9월 16일부터 9월 30일이죠. 4-3 재산세는 관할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세액을 산정하여 특별징수의 방법으로 부과한다. 정답은 X입니다. 관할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세액을 산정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고지서를 발급하죠. 그러나 이것은 특별징수가 아니라 보통 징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꾸 반복해서 나오죠. 다섯 번째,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재산세의 납부할 세액이 500만원 이하인 경우 250만원을 초과하는 금액을 납기 기한이 지난 날부터 2개월 이내에 분할 납부하게 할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재산세 납부세액이 250만원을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므로 납부할 세액이 500만원이기 때문에 250만원을 초과했죠. 그래서 500만원 이하인 경우에는 250만원을 초과하는 금액, 즉 250만원을 뺀 250만원을 2개월 내에 분할해서 납부할 수 있고요. 만약에 500만원을 초과한 경우는 그 세액의 100분의 50, 즉 2분의 1이죠. 그죠? 2분의 1 이하의 금액을 2개월 이내에 분할 납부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600만원인 경우는 2분의 1은 300만원이죠. 그죠? 그래서 300만원은 먼저 내고 그 다음에 나머지 2분의 1 이하의 금액은 2개월 이내에 분할 납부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450만원이다. 그러면 250만원은 1차에 내야 됩니다. 그죠? 250만원 내고 나머지 200만원이 남죠. 요것을 2개월 내에 분할 납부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재산세 납세 의무자는 재산세의 납부세액이 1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납부할 세액의 전부를 분할 납부할 수 있다.
정답은 X입니다. 250만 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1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물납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일곱 번째, 납세 의무자는 재산세의 납부세액이 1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당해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 안에 소재하는 부동산에 한하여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물납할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1천만 원을 초과하잖아요. 또 여기 조건은 관할구역 안에 소재하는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A구역과 B구역이 있는데 A구역의 부동산 그리고 여기에 관할 지방자치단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요 부동산에 대해서만 A 지역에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요 A 지역의 지방자치단체에 물납을 해야 되잖아요. 다른 지역에 있는 B 지역에 있는 부동산은 물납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죠? B는 B구역의 지방자치단체에 해야 되는 것이죠. 그죠? 자, 그래서 1천만 원 초과하는 경우 또 신청을 해야 됩니다. 납세 의무자가. 그리고 중요한 거, 관할 구역 안에 있는 부동산에 한하여 물납을 할 수 있다. 잘 알아놓을 수 있도록 합시다. 다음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거주자 갑은 2017년 2월 10일 거주자 을로부터 국내 소재 상업용 건축물을 취득하고, 오피스텔이 아닙니다. 2017년 10월 현재 소유하고 있다. 2017년 2월 10일에 취득하고 2017년 10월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물음에 답해보세요. 8-1 갑의 재산세 납세 의무는 2017년 6월 1일에 성립한다. 정답은 O입니다. 재산세 납세 일자는 6월 1일이 되어지죠. 8-2 갑의 재산세 납세 의무는 과세표준과 세액을 지방자치단체에 신고하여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신고징수가 아니죠. 보통징수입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이 세액을 결정해서 고지서를 보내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보통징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신고가 아닙니다. 8-3 갑의 건축물분에 대한 재산세 납기는 2017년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이다.
정답은 O입니다. 토지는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죠. 9-1. 지방세의 제척기간은 5년이다. 정답은 O입니다. 9-2. 납세자가 사기나 부정한 행위로 지방세를 포탈하거나 환급, 공제 또는 감면받은 경우 제척기간은 10년이다. 정답은 O입니다. 부정한 행위로 지방세를 포탈할 경우는 제척기간이 10년이 되어집니다. 9-3. 납세자가 법정신고 기한까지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하지 아니한 경우 제척기간은 10년이다. 정답은 X입니다. 과세표준 신고서 미신고는 7년입니다. 9-4. 상속 또는 증여를 원인으로 취득하는 경우 미신고 시 제척기간은 10년이다. 정답은 O입니다. 상속, 증여 미신고 10년입니다. 9-5. 명의신탁 약정으로 실권리자가 사실상 취득한 경우 미신고 시 제척기간은 10년이다. 정답은 O입니다. 실권리자는 위탁자를 의미하는 것이죠. 10번째, 주택에 대한 재산세의 납기는 해당 연도에 부과 징수할 세액의 2분의 1은 매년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 나머지 2분의 1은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이다. 단 해당 연도에 부과할 세액이 20만 원을 초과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건축물, 선박, 항공기는 매년 7월 16일, 7월 31일까지입니다. 건축물입니다. 주택이 아니죠. 자, 토지는 매년 9월 16일부터 9월 30일, 앞에 문제 계속 두 개는 반복되어져 나왔습니다. 자, 주택과 별장은 산출세액의 2분의 1은 7월 16일에서 7월 31일까지, 그리고 나머지 2분의 1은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 납부하면 되는 겁니다. 건축물과 주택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만 원을 초과했는데요. 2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 일괄 납부가 가능하죠. 한목이 다 납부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11번째, 갑은 주택 공시가격이 6억 원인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 동주택에 2016년도 고지된 재산세가 50만 원이고 2017년도 다음에 재산세의 산출세액이 124만 원인 경우 지방세법상 갑이 납부해야 할 재산세는 얼마인가? 잠시 멈추고 계산 후 계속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55만 원이 되어집니다. 주택재산세 세부담 상한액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봅시다. 작년 기준입니다. 3억과 6억만 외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3억 이하는 105%를 기준하고요. 작년 기준으로. 6억 이하는 작년 기준으로 110%, 6억을 초과하면은 작년 기준 130%를 기준으로 해서 작년보다 금액이 더 많으면은 내야 할 세금이, 그죠? 요만큼만 내면 된다 이 말입니다. 3억 이하는 105%까지만 작년보다, 또 6억 이하는 3억 초과 6억 이하는 110%만 작년보다, 6억이 초과할 경우에는 작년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130%만 세금을 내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문제에서 주택가격이 6억이기 때문에 3억에서 6억 이하 사이 110%에 해당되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1.1이 되어지죠. 그래서 작년 재산 가격이 50만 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 산출한 세액이 124만 원이지만 다 낼 필요 없이 작년 50만 원 기준으로 해서 1.1 하면은 55만 원만 이번 해에 재산세를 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재산세 세부담 상한액이 되었습니다. 많이 나왔지만 이 많이 나온 거 다 안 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3억과 6억 기억하도록 합시다. 3억 이하 105, 3억에서 6억 110 작게 올랐죠. 그런데 6억 초과하니까 20%나 갑자기 뛰었다. 그죠? 130%. 요거 기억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주택에 해당되어지는 건데 주택 외 150%입니다. 그러므로 만약에 작년에 50만 원이라면 주택 외라면 그죠? 곱하기 1.5를 곱해서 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75만 원을 내야 됩니다. 주택이 아닌 경우에는 이것도 같이 기억해 놓도록 합시다. 12번째, 재산세 물납 신청 후 불허가 통지를 받은 경우에 해당 시, 군, 구의 다른 부동산으로의 변경 신청은 허용되지 않으며 금전으로만 납부하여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시장, 군수, 구청장은 물납 불허가 통지를 받은 납세 의무자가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불허가 통지를 받은 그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해당 시군구의 관할 구역에 있는 부동산으로서 관리 처분이 가능한 다른 부동산으로 변경 신청하는 경우에는 변경하여 허가할 수 있습니다. 13-1. 과세 대상인 건물을 구분함에 있어서 한 구의 건물이 주거와 주거 외의 용도에 겸용되는 경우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면적이 전체의 100분의 50 이상인 경우에는 주택으로 본다. 정답은 O입니다. 아래쪽에 5층이 있는데 2층은 상가로 사용하고, 그죠? 3층은 만약에 주택으로 사용한다면 50%가 넘게 되어지죠. 그죠? 100분의 50 이상. 이 같은 경우에는 전체를 주택으로 간주한다라는 것이죠. 13-2. 과세 기준일 현재 소유권의 귀속이 분명하지 아니하여 사실상 소유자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는 그 사용자가 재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정답은 O입니다. 소유권의 귀속이 분명하지 않을 때 그 사용자가 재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요 건물이 있는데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제 공부상에 어떤 소유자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죠?
납세 의무자가 되어지죠. 근데 이 사람이 이걸 매도를 했습니다. 그죠? 매도를 하고 이 매도한 사실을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 납세 의무자를 분명히 알지 못해요. 이때는 공부에 기록되어진 소유자가 바로 납세 의무입니다. 요거하고 구분이 되어지겠죠. 요거는 매매하고 신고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소유권의 귀속이 분명하지 않을 때는 현재 그 건물을 사용하는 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어지고요. 공부상의 소유자가 판매하고도 신고하지 않고 시간이 흘러서 이 집의 소유자를 알 수 없을 때는, 이 집의 실질적인 납세 의무자를 알지 못할 때는 공부에 등록되어진 소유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어진다는 말입니다. 구분할 수 있도록 합시다. 14-1 주택에 대한 재산세는 주택별로 표준세율을 적용한다. 정답은 O입니다. 14-2 국가가 1년 이상 공용에 유료로 사용하는 재산에 대하여는 재산세를 부과한다. 정답은 O입니다. 공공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재산세를 부과하지 않죠. 그러나 유료로 사용할 때는 재산세를 부과합니다. 앞에서도 나왔던 문제죠. 14-3 과세 기준일 현재 상속이 개시된 재산으로서 상속 등기가 이행되지 아니하고 있을 때는 법령이 정하는 주된 상속자가 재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정답은 O입니다. 법령이 정하는 주된 상속자, 점이 나왔죠. 지분이 제일 많은 사람. 그 다음에는 거주하는 사람, 지분이 똑같을 때, 그죠? 그래도 거주하지 않고 전부 다 지분이 같을 때는 제일 연장자가 바로 재산세를 납부할 의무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15번째, 재산세의 과세 표준을 시가 표준액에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여 산정할 수 있는 대상은 토지와 주택에 한한다. 정답은 X입니다. 토지와 주택과 건축물이죠. 그죠? 세 가지입니다. 그죠? 그래서 토지는 시가 표준에 개별 공시지가가 나오면 여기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해서 0.7을 곱해서 과세 표준을 구한다 그랬죠. 과세 표준은 세율을 적용하기 전에 산출되어진 금액입니다. 건물은 지방자치단체장이 결정한 가액이고요.
주택은 공동주택가격, 개별주택가격이 산정되어져 있잖아요. 여기에 곱하기 0.6을 합니다. 자, 주택은 0.6, 요거 다 알아놔야 됩니다. 토지와 건물은 0.7, 공정시장 가액 비율입니다. 그래서 시가표준액의 기준이 무엇인지 요것도 알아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 토지 건물 묶어서 0.7, 그 다음에 공동주택, 주택 들어가면 0.6 같이 알아놓도록 합시다. 16-1. 지방자치단체가 유료로 공공용에 사용하는 개인 소유의 토지에는 재산세를 부과한다. 정답은 O입니다. 유료로 사용하면 재산세를 내어야 합니다. 16-2. 시장, 군수는 과세 대상의 누락으로 이미 부과한 재산세액을 변경하여야 할 사유가 발생한 때에는 이를 수시로 부과 징수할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변경하여야 할 사유가 있으면 수시로 부과 징수할 수 있습니다. 16-3. 재산세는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세부담의 상한이 적용된다. 정답은 O입니다. 아까 했었죠. 3억과 6억을 기억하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3억 이하는 105% 작년 기준으로, 그죠? 그 다음에 3억에서 6억 사이는 110%, 그 다음에 6억 초과는 130%를 적용합니다. 작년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세부담의 상한이 적용되어집니다. 재산세. 17-1. 재산세의 과세 기준일은 매년 7월 1일이다. 정답은 X입니다. 6월 1일이죠. 17-2. 주택의 정기분 납부세액이 50만원인 경우 세액의 2분의 1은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이며 나머지는 10월 16일부터 10월 31일까지를 납기로 한다.
정답은 X입니다. 주택인 경우에는 1기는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 맞습니다. 그죠? 그러나 2기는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입니다. 토지세 납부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또 그래서 20만원 이하인 경우에는 7월 납기일에 한꺼번에 부과 징수할 수 있습니다. 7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죠. 17-3 과세 기준일 현재 공부상의 소유자가 매매로 소유권이 변동되었는데도 신고하지 아니하여 사실상의 소유자를 알 수 없는 경우 그 공부상의 소유자가 아닌 사용자에게 재산세 납부의 의무가 있다. 정답은 X입니다. 공부상의 소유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아까 두 개 구분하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공부상의 소유자가 매매를 했는데 그래서 변동이 되어졌는데 그죠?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뒷날에 그 소유자를 알지 못할 때는 공부상에 등록되어진 소유자가 바로 납세 의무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부상 소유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단순히 소유자가 누구인지 몰랐을 경우 그때는 지금 이 건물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 납세 의무자가 된다는 것이죠. 두 개를 구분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반복하여 들어봅시다. 반복만이 학습의 최선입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고요. 여러분의 행복을 빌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